아, 못 오신다고요? 예. 예. 그럼 할 수 없죠, 뭐. 네. 네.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애썼다. 내가 정신머리가 없어 널 두 번 일을 시킨다.
예.
다 샀냐?
예, 산적거리 하고요.
응.
한거리 고기도 사고요.
응.
포도 샀어요.
응, 뭐야?
어머니, 삼거리 건어물 값이 너무 비싸요.
아이고, 그래도 명절 때문에 의뢰 올려봤지.
예.
아우, 방앗간에 사람이 많아서 늦었어요, 어머니.
아이고, 동서 애썼네.
어, 애썼.
동서 이거 냉장고, 냉장고에다 넣어놔.
예.
할머니, 솔잎 나왔어요.
어, 아이고, 착해라.
해라.
어디 뭐 깨끗한 걸로 따왔어?
네, 손바닥에 송진이 묻어서 끈끈해요.
아이고, 그래. 그랬어?
수남아, 일로 와봐.
아이고, 색도 곱구나.
어디 맞춰보자.
예, 고운 거 따왔네.
큰엄마, 이 옷 제 거예요?
그래. 자, 추석 빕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너무 맞겠네.
제가, 제가요,
응.
응, 응.
응.
제가요, 솔잎 따면서 신선 할아버지한테 새 옷 입게 해달라고 빌었는데.
어이구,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저 좋아하는 것 좀 봐.
아유, 그렇지 않아도 한복을 하나 사줄까 어쩔까 했는데, 아유, 고마워요, 형님.
이거.
잘했다.
<laughs>
예. 아, 영남이 건 하나도 안 사왔어?
아유, 운동화 샀어요. 영남아, 나와서 운동화 신어봐.
어?
저 어머니 거하고 할머니 건 내복 한 벌씩 사고요.
아이고, 내 건 또 하나 사.
서방님 거 저 양말 샀어. 어머.
뭐냐, 그 아버지, 아버지 거는 아무것도 안 사.
아유, 어, 영남아 이거. 아유, 아버지 잠바 하나 샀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응. 아이고, 좋아하시겠다.
<laughs> 응.
형님, 제 거는 없어요?
그래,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잘 샀다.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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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좀 봐.
아이고, 이거 하나 포기 가져가.
여기 목축일 상점 봐와라.
예.
아이고, 우리 왔어. 아이고, 왔어.
큰아버님, 서울서 전화 왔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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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돈도 많다. 아, 오면 되지 뭘 온다고 전화하고 간다고 전화하고.
저 아무래도 길이 막혀서 오기 힘들다고요. 올라오는 길은 좀 한가하니까 큰아버님께서 올라오시려는데요.
에? 뭐?
저 차례 준비도 서울 형님이 다 하신다고 하지 말라는데요.
아니, 저, 저런 저, 저 고산 것들. 이제 조상님들도 이리 와 저리 와 하란 말이냐?
이 집 아들은 다르다 했더니. 아이고, 아, 길이 오죽 막히면 그러겠어.
음.
어서 올라가.
난 못 가. 아니, 고산 놈들 같으니.
엄니, 올해는 송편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모르는 소리 마라. 보나마나 노만 해도 삐주거니 한 접시 사서 차례 지낼 거고, 새터신 어르신도 좀 드려야 되고 대추나무집 어르신네도 좀 드려야지.
아유, 아무리 그런다 그래도 동네 사람을 다 챙기세요.
너는 모른다. 이렇게 추석날이고 이런 명절날을 왁자왁자 한 날일수록 일가 친척 없는 사람들은 더 쓸쓸하고 외롭단다. 암 모르지. 몰라. 나는 안다. 알아.
엄니는 참 정이 많으세요. 아이고, 빨리 이거 해야지 큰일 났네.
아이고, 걱정 마라. 밤을 새서라도 내가 다 빚을란다.
아유, 올게 심리하는 게야?
예. 우리 저 별은 만생종이라 추수하면 하고요.
응.
이 수수하고 조를 우선 걸어두려고 합니다.
응.
할아버지, 올기심리가 뭐예요?
올기심리? <laughs> 그게 말이다. 이 추석을 전후해서 옷 달라. 추석을 전후해서 수확한 조나 이 저 벼, 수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묶어가지고서는 기둥이나 집 앞에 이렇게 걸어두는 것을 말하는 거야.
뭐하러 걸어두는데요?
아, 내년에도 풍년 들게 해달라는 뜻이야.
예. 그렇지.
뭘 알아야지.
<laughs> 그러면 그 이게 이렇게 걸어두었다가 내년에 씨, 그러니까 저 이 씨로 쓰거나 또 이것을 털어가지고 설랑 떡을 해가지고 사당에 올리기도 하고 그러는 거란다.
뭐를?
울계심리? 말이 참 재밌어요.
그래. <laughs> 너 잊어버리지 마라. 우리 저 백이민족의 풍습이니까. <laughs>
예.
읍내 수원 건어물에서 보내드렸어요.
어머나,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아이고 영해네 시댁에서 보내셨어.
이거 받으세요.
아이고 저런.
아이고 어째 이거.
예, 가볼게요.
아이고 뭐 좀 먹고 가요. 아이고 그러면 고맙다고 좀 꼭 좀 전해주세요.
수고했어요.
아이고 수고했어.
아이고, 아이고 어째 이게 받기만 해서.
아이고 예.
응? 세상에
예.
문어도 있고 다 있네.
예, 내 말 좀 들어봐.
예, 예.
가끔 문어 좀 하고 그 미역도 조금 이렇게 끊어서 그래서 복길래 좀 보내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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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저기 문어는 안 주면 안 되나요?
왜?
아니, 임신했을 때 문어 먹으면 나쁘다던데?
아이고, 제가.
아버지!
아이고, 이게 누구야? 어? 아이고, 우리 강아지도 왔구나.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아니, 바쁜데 너 어떻게 들어왔어? 어?
동네에서 만나서 다들 같이 왔어요.
어, 어.
들어가세요, 아버지.
예, 들어가세요. 예.
아, 자.
예, 예.
아, 자, 아, 어서 들어와.
예, 예.
없냐?
저, 아버님 죄송합니다. 자주 오지도 못하고요.
어, 아니다, 아니야. 아, 이렇게 왔으면 됐지. 혜미는?
저, 장사해야죠. 추석 대목인데요.
아, 아. 아니, 넌 어떻게 왔어? 취소방 큰댁이도 안 가고.
시아버님이 병중이라 차례 안 지낸다고요? 친정에 가라고 그래서 잠깐 왔어요.
음, 아니, 그래도 시댁에 가야지.
삼 년 만에 처음 온 건데 뭘 그러세요, 아버지?
음, 얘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내가 오고 싶지 않아서 안 오는 줄 아니?
아니, 넌 또 왜 혼자 왔어? 아, 사귀는 사람도 아직 없냐?
나중에 같이 올게, 아버지.
음, 녀석하고는.
자, 아버지. 자, 아버지 선물 사왔어요.
아이고, 아, 이거 비싼 거 아니냐? 어?
아니에요. 자, 아버지 잘 맞으실 거예요.
어, 아이고, 이거 좋겠다. 아이고,
저 아버지, 전 술하고 고기 좀 사왔습니다.
아,
저 그리고요. 저, 예, 저
아이, 웬 돈을 이렇게 써? 안 쓰면 어때서? 어?
아, 저, 아버지, 참 뼈도 사왔는데요. 제가 얼른 가서 드릴게요. 사골이요.
어? 사골도 사왔어?
예, 기운 딸리셔가지고 잘 잡숴야 돼요.
어, 그래?
저,
어, 그래, 오빠도 저. 어.
아이고, 야는 시상은 돈 없는데 웬 괴기는 끊어왔어?
돈을 많이 벌어야 엄니 새 옷도 해드릴 텐데.
옷은 무슨? 그려, 그려. 엄니 옷도 사주고 그래야 돈 많이 벌어갖고 부자 되라.
예.
응, 그래요. 아이고 참나. 애미는 뭐 저 무엇이냐, 뭐 좀 차리냐 어찌냐.
조금씩 흉내는 내나 봐요.
아이고, 정성이면 된다. 정성이면 돼. 모자란 거 있으면 우리 집에서 가져가라.
예.
응? 기동이 너나 애비나 다 동지간 없이 외롭게 사는 사람들이 형제간처럼 의지가지하고 서로 의좋게 지내라. 응?
그럼 그래야지.
응.
노마도 복귀하고 의남매 맺어야 되거든.
무슨 철수가 그러냐? 쟤네들이야 사촌간이지.
아, 사촌. 그래, 사촌이다.
아유, 죄송해요.
아, 아유, 아닙니다, 기수 씨.
저희는 겨우 양말이네.
아유, 아니에요.
계수 씨 말끝마다 계수 씨래. 이거 형수님이지.
또 싸운다, 또 싸운다.
어?
금방 싸운다. 또.
아니, 말끝마다 계수 씨.
형수님 같은 소리.
아이고, 또 싸운다.
아이고, 야, 상준이 아니야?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이고야,
아, 상준이가 동네 어르신한테 인사드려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왔어요.
아, 야.
아이고, 상준아, 그냥 옷이 뭐로 갖고냐? 세상에 이거 청주 아니냐? 비싼 거를 아이고 이쁘다. 시상 상준아 네 딸이냐?
아, 아니에요. 숙희 누나 딸이에요.
어.
엄니, 상준이 장가 아직 안 갔어요.
어. 아이고 참.
야, 돈 많이 벌었냐?
아, 야, 상준이야 기술이 있으니까.
예.
보여줬다 아주.
어,
가자. 좋네. 기아지 어르신한테도 가야지.
예.
아이고.
저 그럼 들어갈게요.
그래 그래.
어, 상준이 이따 보자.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이야, 저놈 저 이쁜 거 봐 저거. 아이고, 아이고. 저 대추나무집 어르신 그냥 좋으셔갖고 입 이렇게 벌어지셔갖고 다 보실 줄 모르네.
세상에 자식이 뭔지 그냥 어깨 축 늘어져 댕기시더니 자식 온 게 그냥 신수가 훤히 폈다. 훤히 좋아서 그냥 세상에 아이고 그냥 오지.
이거 저 차례 때 쓰는 밤은 이게 깎는 게 아니고 치는 게야. 응?
살이 많이 나가네요.
아, 이거 봐라 이거.
예.
이렇게 이렇게 모서리를 이렇게 각이 나게 이렇게 쳐야, 쳐내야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네.
어?
이렇게
어. 아이고, 아이 손 조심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하란 말이죠?
아, 그래. 이 안쪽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속 껍질을 쳐내 이렇게.
네. 네. 네.
에?
알겠습니다.
그래.
잘 됐네.
응, 되지.
예.
예.
그 대추나무집 <laughs> 대추나무집 그 명준 형님네랑 다 내려왔던데요.
오, 아이고 그 어르신 가게집에서 그렇게 기다리시더니 아주 잘 됐구나.
대추나무집 어르신 요즘 부쩍 늙으신 것 같아.
그래.
그래. 혼자 사는 게 고생이 되면 더 빨리 늙지.
그럼요.
그런가 봐요. 혼자 사시니까 외로워서 그러신가 봐요.
그 적적한 거 그거 <laughs> 안 겪어본 사람은 모르지.
에휴.
아예 애들이 뭘 알겠어요.
어, 모르지 그럼.
예.
아이 근데 그저 고향 가는 길이 그렇게 엄청 맥힌다던데 어떻게 용케 왔다.
네.
응?
그 저 장과장도 고향이 대구인데요.
응.
열서너 시간씩 걸린대요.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 긴 시간을 차를 타면 아유 얘 차 안에서 그 변속하고 싶으면 어떡하니?
예.
응?
정말.
아이고, 고향이 뭔지.
응.
그렇게 해서라도 그 많은 사람이 고향을 찾는 거 보면 참 대견한 일이야.
그럼.
그나저나 그 명절이 돼도 고향을 못 가는 실향민들, 에휴, 가슴들이 얼마나 저미겠어요.
그, 그럼.
어느 거 아니다. 그렇지? 응? 아이고, 이놈 어디 갔냐?
아버지.
죄송해요. 딸 자식이라고 있으나 마나.
아이, 아니다. 에, 너만 편히 잘 있으면 그것이 효도하는 거다. 아, 괜찮아. 아, 걱정 마라.
글쎄 저희 시아버님이 편찮으셔서 병원 다니신다고 저희 집으로 올라오셨지 뭐예요. 그런데 둘째라고 안 모실 수 있어요?
아이, 그럼. 아이, 아버지가 편찮으신데 형편 따라 아무나 모시는 거지.
사실 요즘 여자들 첫째도 아닌데 뭐하러 모시냐고 얌체짓 하는 사람도 많지만요. 전 그렇게 못해요. 우리 아버지 생각을 해서라도.
야, 오자 잘했다.
게다가 우리 최서방 사업도 들쑥날쑥하고 사정이 별로 좋지 않아요.
아, 어려울 때일수록 여자가 내조를 잘해야 한다. 어? 그렇지.
예.
어디?
예, 미란아 이제 내려.
아, 아니다, 놔둬라.
할아버지 힘드셔. 어?
놔둬. 아, 괜찮다. 에, 그렇지. 에, 어디 가지? 아이고, 우리 강아지. 아, 너희가 오니까 이 상 좀 봐라. 생일상 같구나. 어?
아버지 많이 드세요.
어, 야, 아, 오랜만에 여럿이 먹으니까 밥 먹는 것 같구나. 어, 너희들도 많이 먹어. 어?
예.
아버지, 우리가 오니까 그렇게 좋으세요?
어. 어, 그럼.
<laughs> 그럼 이참에 형님 따라가세요.
따, 따라가라고?
예.
음. 혼자 사는 게 적적하고 처량 맞기는 해도 아직은 괜찮다.
형님.
음. 저 아버지 저랑 올라가세요. 뭐 당분간은 편히 못 모셔도 뭐 차츰 나아지겠죠.
어, 올라가자고?
그러세요 아버지. 큰오빠가 모신대잖아요.
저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
상준이 너 아버지 앞에서 불쑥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해?
아버지 영 안 모셔갈 거요?
누군 뭐 모시고 싶지 않아서 안 모시니?
기아집 어르신 말씀도 맞아요.
아버지 젊으셨을 때 홍현이 장사하신다고 떠돌지만 않았어도 나도 공부도 좀 더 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복닥거리며 살진 않았을 거다. 회장님 댁 용진이 봐라.
그런 말 마세요. 아버지 뭐 그러고 싶어서 그러셨나?
이 나이에 반지하에 방 두 칸 얻어 애 둘 데리고 사는 게 한심해서 그런다. 너도 나처럼 되지 말고 제발 기술 잘 배워서 꼭 성공해.
아버지 정말 모셔갈 거냐니까 왜 딴소리예요? 예?
저 아버지, 저 밤새도록 곰곰이 생각해봤는데요. 저 아무래도 이번에 같이 올라가시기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거처를 옮겨 않는다는 게 손바닥 뒤집기처럼 쉬운 일도 아니고, 저 아버지도 마음적으로나 뭐로나 준비도 하셔야 할 거고.
아, 그, 그래. 나 지금 못 간다. 추수도 해야 하고 어, 나중에 가자.
언제요, 아버지? 형이 가시잔 말 나왔을 때 쫓아가세요.
아, 아니야. 아니, 아무 때문에 그 가면 될 걸. 아, 뭘 그래? 어서 가.
아버지는 맨날 참.
저 아버지 생각 잘하셨어요. 저 아무래도 일이라는 게 순리적으로.
다 했어요.
어, 빨리.
어, 가만히 있자. 아, 고추하고 마늘 좀 가져가거라. 어? 콩하고 고구마도 주랴?
저 아버지 참기름도 좀.
어, 기름 짠 건 없다. 아, 깨 있다. 깨 가져가라.
아버지, 어? 저도 깨 좀 주세요.
어, 어 그래요. 어, 늙은 호박도 가져가거라.
네?
어? <laughs> 자, 아, 어이, 내다 실어라. 어? 아, 자.
나 형집까지 못 가요.
아, 그러면 안 돼. 너희들 오랜만에 아버지 집에 와서 빈손으로 가면 나 섭섭해서 안 된다. 어? 자, 어서 내가 실어.
아버지, 그거 팔아다 용돈 쓰셔야죠.
아, 난 괜찮아.
네, 아버지 갈게요.
어, 어, 그래.
예.
어서 가거라.
아, 뭐라고 있는 게야? 아, 아, 애들이 벌써 올라가대.
아, 채비 거 없어. 얼른 올라가라고 했어.
아, 아 그래도 그렇지. 아, 조상님 산소에 성묘도 안 하고 벌써 가?
했어.
에?
고얀 놈들. 아니, 아, 누구 뭐 고얀 놈이래? 아, 그렇지 않아도 이번에는 올라가서 같이 살자는데 너희들 때문에 안 갔어.
같이 살재?
야, 이놈아. 그래도 자식 편들래? 이, 이, 이게 효도냐? 이게 효자야? 왜? 일 년에 그 명절 때 두어 번 얼굴 삐쭉 내밀고 선물 부스러기 나고 용돈 몇만 원 쥐어주고 가면 그게 효자냐고?
에, 세상이 많이 변하긴 변했다만, 아, 지놈들 그 설악산이고 바다고 놀러갈 적에 고향에도 좀 한번 내려와서 늙으신 부모 그 손도 좀 한번 잡아보고, 음, 지놈들 그 마누라한테 전화 열 번 할 거, 아, 부모한테 안부 전화라도 한번 해주고, 그런 게 다 효도하는 게 아니야. 에? 네, 너희 자식만 나무라는 거 아니다. 우리 아들놈들도 매그 똑같아요. 요즘 것들은 효도가 뭔지 도무지 몰라. 그저 일 년 내내 그 선반에 올려두었던 뭐 물건 꺼내서 못 얻기, 뭐 부모를 무슨 그 쓸모없는 그 물건 취급을 한단 말이다. 뭐 우리가 그, 그 용돈 몇만 원 그 지어달라고 했냐? 에? 참.
맞아. 아, 저희들이 오면 이것저것 싸간다라고 정신이 없지.
시끄러. 난 그래도 좋아. 애들 얼굴 보는 것만으로도 좋아. 어, 뭘 더 바랄 게 있어? 그 애들도 응? 부모를 이렇게 모시고 싶어서 싶겠어? 어? 못 모시는 애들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어. 하긴 마음에 둘 거 없다. 부모 모시는 게 무슨 격식이냐? 형편대로 모시면 되고 먹는 대로 먹으면 되고 정성이면 그만이지.
그래, 이가 말이 맞아. 아휴, 이 마음을 크게 먹어. 어? 딴 말할 거 없다. 어?
내가 우리 부모한테 온 효자 노릇을 했어야 애들이 본을 받아서 반효자 노릇이라도 하지. 난 자격 없어. 너희들은 자격 있어? 자격 있어?